특별한 우리들의 슬기로운 신앙생활. 오늘의 듣는 묵상은 예레미야 12장 5절과 6절의 말씀입니다. 만일 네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네가 평안한 땅에서는 무사하려니와 요단 강물이 넘칠 때에는 어찌하겠느냐? 네 형제와 아버지의 집이라도 너를 속이며 네 뒤에서 크게 외치나니 그들이 네게 좋은 말을 할지라도 너는 믿지 말지니라. 아멘. 샬롬. 오늘 본문도 어제 장한 목사님이 다루신 본문과 이어지는 예레미야 12장 5절 6절의 말씀입니다. 어제 본문이었던 1절로 4절까지의 내용은 한마디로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하나님께 드렸던 예레미야의 질문이지요. 주님, 언제까지입니까? 라는 질문은 우리도 종종 하나님께 드리는 질문이기에 이에 이어질 하나님의 대답에 관심이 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얼핏 보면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의 질문의 문맥과는 조금 다른 대답을 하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5절 말씀을 메시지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예레미야야, 네가 사람들과의 경주에서도 이렇게 피곤해하면 앞으로 말들과는 어떻게 경주하겠느냐? 평온한 시절에도 정신을 가누지 못하면 앞으로 고난이 홍수 때의 요단강처럼 물밀듯 닥쳐올 때는 어떻게 하려느냐? 어떠신가요? 무언가 위로의 말씀이라든지 곧 끝나니까 조금만 더 참아보아라 하는 격려의 말씀을 기대하셨다면 조금은 실망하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일은 뒷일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란다 하는 식의 책망의 메시지이기 때문이지요. 설상가상으로 6절에서는 너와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너를 해치려 작당하고 혈안이 되어 있으니 그들을 믿지 말라 하는 다소 김 빠지는 듯한 대답을 하십니다. 악인이 잘 되는 것은 고사하고 내가 힘들고 괴로운 지금 내 코가 석자인 상황일 때 더 힘든 때가 있을 거야 라고 더한 고난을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은 무슨 마음이실까요? 우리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파송하실 때 이왕이면 멋진 격려와 함께 보내실 만도 한데 앞으로 쉽지 않을 것이라는 고난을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다음 절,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양을 이리떼 속으로 밀어넣으면 그 양이 어떻게 되는지 뻔히 아시는 주님께서 아시고도 이리떼 안으로 들어가라 하는 메시지는 우리로 하여금 고개를 갸우뚱하게 할 뿐입니다. 여러분은 고난이 있을 것이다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의중이 느껴지십니까? 고난을 미리 알려주시는 것은 우리에게 힘 빠지라고 두려움을 심어주시려는 것이 아닙니다. 뻔히 예상되는 결과를 아시고도 잡아먹히라고 우리를 이리 가운데로 몰아넣으시는 게 아닙니다. 아시고도가 아니라 아시니까입니다. 아시니까 보내시는 것입니다. 뻔히 예상되는 결과가 아닌 그 너머의 참된 결과를 아시는 분께서 깨어 대비할 수 있도록 우리를 배려해 주시는 음성으로 들을 수 있는 복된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조금 전 마태복음 10장의 말씀에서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계획과 뜻이 다 있으십니다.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아멘. 어떻게 해결될 것인지 다 계획 있으신 분께서 방법도 알려주십니다. 결국 아신다는 것은 해결 가능하시다는 뜻이며 신학적인 표현으로 전지는 전능과 연결된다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오늘도 고난 중에 있는 성도 여러분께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더 큰 고난만을 말씀하지 않으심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 고난과 비교될 수 없는 장차 올 영광 또한 약속하시며 우리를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피할 길을 내사 우리로 하여금 능히 감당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함께 생각해 볼 질문을 드립니다. 지난 시간 중 가장 힘들었던 그때에 지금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셨음을 고백하실 수 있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이 고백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심을 잊지 않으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